어머니, 오늘은 금요일입니다. 저는 오늘 일주일 동안 준비해온 제 계획을 실행하려 합니다. 누구에게도 들키지 않고 은밀하게. 잘 해낼 수 있을까요?
어,
어, 어. 아유, 아유.
어머, 어떡해.
<laughs> 괜찮으세요?
어, 야, 그때 너 가방은 어쩌냐?
아이, <laughs> 괜찮아요. 이거 생활방수 되는 가방이거든요.
아, 다행이다. 이태백 씨 다리 다쳤어?
아, 그 집 앞에 계단 내려가다가 조금 접질렀어요.
아유, 조심 좀 하지. 야, 그래도 이만하면 천만다행이다. 아, 그래서 백팩 메고 온 거야?
두 손을 쓸 수 없어서 목발 때문에. <laughs>
음, 그렇지, 그렇겠다.
이야, 이 백팩 되게 예쁜데? 어디 거야?
아, 이거 폴리스요.
오, 폴리스. 크기도 적당하고 아니, 디자인도 심플하고 모던한데?
그쵸, 그쵸. 너 이거 아무 옷에나 잘 어울리겠는데?
아, 나도 출근용으로 딱 이런 백팩 하나 필요했는데.
그래요? 아, 그럼 제가 이따가 홈페이지 주소 알려드릴게요.
오, 역시 이태백 씨. 아니, 센스 있다니까.
나도 알려줘, 이따가. 네?
오케이. 자, 일만 하고 오늘 점심은 들깨 수제비 어때?
탁월한 선택이십니다.
그지? 네. <laughs> 아, 어제 술 많이 마신 사람들은 오늘 빠져. 들깨 수제비 먹으면 술이 들깨.
너무 재밌어요. I love you, 부장님.
어머니, 이곳은 월급에 영혼을 파는 이들이 넘쳐납니다. 그러나 저는 이에 굴하지 않고 제 신념과 가치를 지켜냈습니다.
역시 우리 팀 분위기 메이커야. 어? 분매?
아, 감사합니다, 부장님.
<laughs> 아, 오늘 저녁에 단합돼 있는 거 알지? 한 사람도 빠지지 말도록. 응?
저 부장님, 제가 그, 그 다리를 좀 다쳐서
아니, 어쩌다가?
아, 지금 약물 치료 중이기도 하고 당분간 술자리는 조금 힘들 것 같습니다.
회식은 그렇다 치고 주말 등산은 어떡하나? 막내가 빠지면은 분위기 안 사는데.
아, 죄송합니다.
아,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 몸조리 잘하고. 어? 자, 밥 먹으러 갑시다.
네.
아, 그 사거리 앞에 소곱창집.
아, 거기 거기? 거기 맛있던데.
예, 예.
도망가면 안 돼.
아니, 아니죠, 부장님.
몸조리 잘하고.
그만 들어가 보겠습니다.
갑시다.
아, 예.
에.
맛있게 드세요.
에이.
어머니, 오늘은 금요일입니다. 저는 지금 막 퇴근을 하였습니다. 나 이제 공항으로 출발해. 여행 가방? 그건 출발할 때 메고 왔지. 걱정 마. 디자인이 예뻐서 아무도 여행 가방인 줄 몰랐다니까. 세면도구에 갈아 신을 운동화, 사발면까지 하나도 안 빼고 다 넣었어. 수납력이 좋아서 삼 박 사 일 짐은 거뜬하다니까. 등판이 에어메쉬야. 시원해. 충격 완화 쿠션 기능도 있어서 맸을 때 너무 편하고. 생활방수 기능도 있는 거 알아? 기내에 반입되니 세상 편하고, 양손 가벼우니 캐리어 하나쯤 더 들어도 좋고, 여행 가방으로는 이만한 게 없단 말이지. 알았어. 얼른 보여줄게. 지금 바로 출발한다.